안녕하세요. 이름 쓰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이름 쓰기 채널은 여러분들의 참여로 이루어지는 아, 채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로 이름, 호나 이름 이런 신청하시면은 한글 한문 다 괜찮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쓰는 방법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서로 공유하고, 약간 누이 좋고 매부 좋고 <laughs> 이런 결과 나오지 않을까요? 아무튼 뭐 관심 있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서 어, 멋진 이름 쓰는 방법을 배워서 평소에 어, 굉장히 쓸 때 많아요. 이름 잘 쓰면 좋습니다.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영상은 이제 박진, 박성진님의 아, 댓글로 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자, 박지성도 많이 해봤죠. 어, 그렇지만은 또 처음 이게 뭐 영상이라는 게 제 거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 굉장히 많은 게 올라가잖아요. 얼른 찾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자, 박지성은 어떻게 쓰냐? 사실 조금 쓰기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럼 잘 쓰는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자, 한일자를 길게 그어요. 이렇게 길게 그어요. 짧게 그으면 안 됩니다. 길게 그어요. 그리고 이 끝에다가, 오른쪽 끝에다가 한 여기 탁 내려 그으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오른쪽이 현저하게 길고 왼쪽이 짧은 걸 느끼죠? 여기서 얘도 길게 그어요. 이렇게. 그리고 점은 위에 점에 이 획에서 나가지 않게 이렇게 쓰세요. 그리고 나란히 키를 맞춰서 이렇게 똑바로 쓰세요. 그리고 점은 가운데서 이렇게 옆으로 크게 쓰시면 돼요. 여기 나간 만큼 길이로 쓰시면 돼요. 에이, 좀 마음에 안 들게 되긴 했네. 그 다음에 성자. 성자 쓰는 거 순서 잘 보세요. 너무 길게 쓰지 마세요. 좀 세워 쓰세요. 이거 할 때. 네, 세워 쓰시는 게 아주 중요한 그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한 일자 그으세요. 이것도 너무 길게 긋지 마세요. 자, 요거는 이렇게 끊었어요. 이렇게 살짝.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 획이라고 알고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사획으로 되는 글자예요. 일반적으로 쓸 때는 이걸 하나로 하죠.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갈고리 부분이 나오는 건데 이걸 지게다리라고 하는데 쑥 올라가요. 자, 여기서 자, 이렇게 곡선을 그리면서 이렇게 내려와요.
그리고 요거는 삐침을 같은 각도로 와도 되고 살짝 기울게 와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 점을 이렇게 찍으세요. 그러면 공, 안에 공간을 비슷하게 만들어 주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보배진자인데, 이룰성 보배진자인데, 아, 이게 보배, 아니 금은보화 이런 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큰 재화를 축적을 해서 부자로 잘 살라고 지어주신 이름이 아닌가 싶어요. 아니면은 그 세상의 보배가 되라, 아, 보배 같은 사람이 돼서 성공을 해라, 이런 뜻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모양을 이건 살짝 바꾸겠습니다. 여기까지는 같아요. 근데 이제 오른쪽 부분을 살짝 바꿀게요. 어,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나 보, 보세요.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러면 아, 뭐야, 내 이름 아닌데, 이렇게 쓰는 자형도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건 이제 제가 정자, 지금 우리가 활자로 돼 있는 거 설명드릴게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한자 한자 설명드리기 전에 요거 하나 짚어놓고 갈게요. 보통 이름자에 보면은 이런 모양으로 임금 왕자 모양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은 좀 답답한 일들이 좀 생겨. 임금 왕변 그래요. 임금은 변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군주가 어떻게 그 글자 한 글자에 변이 돼요? 이건 구슬옥자가 옆으로 올 때 점이 빠지면서 이런 모양을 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못해서, 근데 자주 봐요. 아, 임금왕변에. 그러면은 다른 분들이 옆에 사람들이 얘기를 안 하지만은 어떻게 보겠어요? 그냥 속으로는 좀 비웃을 수 있어요. <laughs> 자, 근데 구슬옥이다. 음, 구슬옥이다. 네, 강조합니다. 자, 이제, 이제 설명드릴게요. 이거 길게 하라고 그랬죠? 이렇게 길게. 그리고 위에 쑥 올라가게 해서 이렇게 내려오죠. 그러면은 이 점을 이렇게 눈으로 찍어 보세요. 저같이 이렇게 점으로 찍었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 사이로 이렇게 나오세요. 요거보다 살짝 더 지나가, 지나가면 더 좋아요. 이, 이 라인을 넘어가면 더 예뻐요. 그 다음에 이 변으로 올 때는 점이 이렇게 살짝 이건 아래로 찍죠. 방향이 아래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이렇게 탁 했을 때 수직에서 탁 맞아요. 점이 나오면은 여기에 지장 맞는다고 얘기했어요. 자, 요거는 약간 제가 쓰다 보니까 약간 기울어졌는데 수직으로 똑바로 맞추시는 게 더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말하면서 하다 보면 좀 흐트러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박자 쓸 때 여기를 너무 붙여 쓰려고는 노력하지 마세요. 이 여기를 붙여 쓰려고 하니까 자형이 좀 이상해져. 살짝 띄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여기 점을 얼마만큼 찍냐면 이만큼 나간 만큼 찍어요. 수직으로 찍어도 되고, 근데 보통 이렇게 기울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찍어지죠. 거의 중간쯤에서 이렇게. 이것도 밑에 찍는 경우도 있고 위에 찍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해서 맞추시면은 뭐 거의 그냥 노멀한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자, 성자는 여기서 이 획이 중요해요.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이 획이 중요한 거예요. 자, 이거는 많이 세워놨어요. 왜 더 강조해서 세워놨냐 하면 이거를 좀 더 이렇게 옆으로 뺄 수는 있어요. 기울기를 이렇게. 대신 너무 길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글씨 자체가 무게중심을 잃고 쓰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룰정자 가신, 가지신 분들 쓰실 때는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오다가 살짝만 끝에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가로의 길이를 요 세로획 내려온 것만큼만 잡으시면 돼요. 끝에서. 이거보다 살짝 더 짧아져도 괜찮은데 일 대일로 비슷하게 맞, 맞는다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간제 여기 보면은 이렇게 간격이 나오죠. 제가 점 찍은 부분 너무 바짝 붙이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요 획이 이거보다 과도하게 이렇게 밖으로 빠져나오지 않게 쓰세요. 예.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내려온 글자다. 그러면 시작이 어디다? 여기다. 그럼 이게 진, 세, 여기 그 가로획이 지나오는 부분이 정중앙이나 살짝 오른쪽으로 옮겨가겠죠? 중앙으로 내려온다 생각하세요. 이렇게. 그러면서 이 활선을 그리면서 이렇게 어디까지? 이 라인 오는 데까지 여기서 탁 치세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를 호응해서 받쳐줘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받쳐서 이렇게 좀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공간에다가 점 찍으시면 돼요. 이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 좀 별로 안 예쁘게 됐네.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저도 자꾸 말하면서 쓰면은 이렇게 좀 흐트러집니다. 근데 어차피 방법을 설명하는 거니까, 에이, 너무 그, 그런 거에 또 신경 쓰지 마시고 그런 식으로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진짜는 어떻게 된다 그랬지? 여기가 원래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쓰면은 이자는 써놔도 별로 멋이 없어 사실. 예, 재미가 없어요. 글씨 자체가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모양을 살짝 바꿔봤습니다. 아니 근데 나는 이렇게 쓰고 싶어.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다시 이제 일로 돌아와서 얘기할게요. 이건 가로획을 길게 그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서 여긴 길고 짧아요. 이렇게 이쪽을 길게 빼세요. 자, 이게 무슨 자다 그랬죠? 구슬 옥자가 모양이 이렇게 바뀌면서 왼쪽에 올 때는 이런 모양으로 바뀝니다. 점 빠집니다. 임금왕자 아니에요. 예. 그리고 이걸 좀 더 세우세요. 바짝 붙여서 이렇게. 그러면 여기 어디가 중심이냐 하면 요 사, 여기 점 여기가 중심이에요. 그러면 이 중심에 맞춰서 이거를 자, 살짝 올라가고 내려오니까 요 각도에 맞춰서 쓰시면 되겠죠. 그럼 점은 바짝 여기서부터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길게, 자, 각도 이렇게 잡았죠. 그럼 이 각에 맞춰서 대칭으로 이 각을 이렇게 잡으세요. 그러면은 뭐 거의 뭐 도망가지 않는 글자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흘림. 음. 어디 가서 서명하고 방명하고 이럴 때 정자체로 또박또박 쓰려면 시간 걸려요. 어, 그러니까는 좀 일필 휘지 같은, 예. <laughs> 그런 거 좋죠. 자, 이건 순서를 보세요. 이거부터 내려갈게요. 이렇게 하고 힘 줬다 힘 빼서 이렇게 여기까지 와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타고 올라와서 중간 못 미쳐서 이렇게 해서 탁 치세요. 예, 이런 모양으로 쓰세요. 가장 노멀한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성자는 멋있어요. 이게 행서로 가면 멋있어요. 자, 어디서 힘을 빼서 연결되나를 잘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번에 와요. 그리고 힘 빼서 다시 요건 회귀예요. 여기서 이렇게 넘어갑니다. 이렇게. 자, 요거 가늘게 이어진 선 보셨죠? 여기서 이렇게 겹쳐 내려와도 돼요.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와요. 그 다음에 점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그러면 좀 더 멋있어지죠. 이거보다 더 잘 쓸 수 있는데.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행서로 될 때는 이게 이렇게 너무 긴 게 아니에요. 이 부분이, 구슬옥 부분이 이렇게 해주고 내려서 이렇게 돌아와요. 그 다음에 요거는 힘주고 돌아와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이거 다시 한번 요거 설명 드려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서 이걸 한 번에 이렇게 와요. 여기서. 그리고 여기 연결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럼 여기가 공간이 좀 더 많이 떨어질 거예요. 괜찮습니다.
우리가 연결해서 쓰는 부분 같은 경우는, 자, 획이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한 번에 내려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힘을 뺀 상태에서 얘는 힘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올라갈 때는 힘 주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다시 내려올 때 힘 빼고, 이렇게 힘 줬다 힘 빼고. 그러니까 연필로 살살 연습해 보세요. 자, 여기서 제일 좋은 도구는 사실 이 펜촉이에요. 어, 펜대에다가 펜촉을 꽂아서 잉크로 쓰, 써보세요. 그러면 글씨 절대로 도망가지 않아요. 미끄러지지도 않아요. 오히려 잘 안 나갈 거예요, 획이. 어, 볼펜 쓰시면 안 된다고 강조드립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굵게 나오는 거는 획이라고 해요. 획. 그리고 가늘게 나오는 부분은 맥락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맥락 부분이 글씨의 아주 멋을 한층 더 풍미 있게 만들어준다. 그러려면 이런 걸 표현하려고 그러면은 천천히 연습하셔야 되겠죠. 처음에 한 번에 안 될 수 있어요. 천천히 나눠서 백 번 정도 연습해 보세요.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어디 가서 이름을 썼는데, 오, 글씨 잘 쓰시네요. 그리고 사람이 달라 보이죠. 다르죠. 달라 보이는 게 아니라 달라졌습니다, 이미. 예, 그런 효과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처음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또 그리고 댓글로 신청하시면은 이렇게 이름 쓰는 법 제가 어, 설명드리고 알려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